기후위기. 이 지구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기후위기를 걱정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정당에서도 여야 정당을 떠나서 누구든지 말하지 않는 사람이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할 것인데라고 물으면은 그 대책이 없어요. 정부에서 뭘 해야 된다는 말밖에 없어요. 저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운동은 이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가장 구체적인 실천이라고 봅니다. 이 기후위기에 대응한다는 것은 이 기존에 우리가 살아왔던 이른바 아주 과잉소비, 많이 먹고 먹어서 병나고 병나서 병 치료하고 돈 쓰는 이 악순환의 문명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문명의 대전환이 없이는 기후위기는 극복될 수 없다. 문명의 대전환이라는 것은 바로 이 자동차 문명, 신발 문명, 그 모든 인간을 땅으로부터 유리시켰던 그런 문명이죠. 아스팔트. 그래서 이런 문명의 대전환이 필요한 시대라고 보이는데, 그 문명의 대전환을 위해서는 우리가 생태적인 삶을 회복하고 우리 자연과 함께하지 않고 분리되었던, 그리고 천지인의 소통을 가로막았던 그런 이른바 플라스틱 문명, 아스팔트 문명, 콘크리트 문명으로부터 뛰어넘어야 되는데, 그걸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그걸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는 없지만, 저는 맨발 걷기라는 이 행위를 통해서 우리는 바로 거대한 그런 문명의 전환, 기후위기에 대한 어떤 그 대응, 이걸 아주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그런 운동이라고 저는 아주 확신하기 때문에, 저는 우리 회장님을 보좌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다해서 적극적으로 함께 지지하고 지원하고 저도 함께하고 그러려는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이 경상의료비 지출이 2020년에 161.7조 원인데요. 2021년 불과 1년 만에 180.6조 원으로 지금 잠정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GDP 대비 8.8%예요. 국민 총생산의 그 10% 가까이가 우리는 병 들어서 병 고치는데, 예? 아파서 말하자면 고통받는 데 쓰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돈을 우리나라 지출 중에 가장 큰 돈을 지출함에도 불구하고 암 사망률 세계에서 최고 수준이고 온갖 질병들이 삶의 질을 정말 떨어뜨리는 그런 시대죠. 특히 요즘에 70, 80대 어르신들이 젊었을 때는 단돈 10만 원 쓰는 것도 아까워서 못 쓰고 못 먹고 그렇게 살았던 분들이 지금 암에 걸리고 그러면서 너무나 많은 돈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는 거죠. 저는 이런 큰 돈을 쓰면서도 삶의 질을 개선하기는커녕 또는 침대에서 일어나기는커녕 죽음으로 걸어가고 있는 이 현상을 우리가 그대로 보고만 있을 수는 없다. 이렇게 말하자면 죽기 위해서 쓰는 돈을 이 살기 위해서 쓰는 나라로 만들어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양한 맨발걷기 치유 사례들이 그야말로 우리에게 의심할 수 없는 그런 아주 확고한 그런 믿음과 어떤 방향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맨발 걷는 데 대해서는 예컨대 강남구만 해도 의장님과 김광심 의원님의 당이 다르고 그러지만 두 분 다 열심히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질병으로부터의 해방, 그리고 그 다음에 문명의 대전환을 통해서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일에는 여야 정당 진보 보수가 없다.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를 통해서 우리가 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저는 게임 체인저란 말을 좀 쓰고 있는데요. 말하자면 기존의 건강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모든 관념과 모든 접근법을 뛰어넘어버리는 그런 완전히 새로운 그런 말하자면 차원이 다른 그런 처방을, 그런 어떤 우리가 대처법을 지금 우리는 맨발 걷기 속에서 발견하고 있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우리가 맨발 걷기 시민운동을 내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걷는 운동을 넘어서서 온 국민이 함께 건강해질 수 있는 운동으로 발전시켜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온 국민, 저는 5천만 모두가 걸으면 좋겠지만 그중에 어린아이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한 4천만 정도는 맨발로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하자. 우리가 지금 잠정적으로 잡는 우리 국민들의 대한민국에서의 걷기의 목표는 한 4천만 정도는 자꾸 한번 뛰어보자는 거죠.
자, 박수.
예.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만들어낸 기적이 전 세계인들이 걷고, 가까운 중국도 마찬가지고, 지금 중국이나 미국이 지금 갈등하고 싸우고 그러는데 말이죠. 곳곳에서 죽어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무슨 그 전쟁 무슨 이거 생각 겨를이 어디 있습니까? 땅을 밟도록 하면 그 사람들도 이 대통령이나 그 주석도 이 정말 생태적이고 생명을 존중하는 마인드를 갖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의미에서 전 세계인에게 우리가 전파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아까 그 중국에서 홍보하시는 이사님도 오늘 함께 하시는 게 정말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우리가 뛴다면 못할 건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7가지로 좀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하고 있는 워크숍이 일종의 이제 이해가 될 수 있겠는데요. 맨발걷기 전문 지도자 과정 교육 운영이 필요하다. 1년에 3회 또는 4회 정도. 그래서 기존에 보니까 저도 참여해봤습니다만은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이기 어려워서 그런데 이게 띄엄띄엄 강의 듣고 가니까 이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래요. 그래서 가능하면 한 1박 2일 정도로 그래서 집중해서 이 교육을 받고, 사실 기술적인 문제보다는 우리 마음속의 정신과 가치와 이 믿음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다질 수 있는 1박 2일 정도의 그런 교육과정을 운영하면서 워크숍을 겸해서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전국에 226개 시군구가 있습니다. 아까 중랑구도 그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전국에는 한 3,400개 정도의 읍면동이 있습니다. 사실 읍면동이 하나 정도의 맨발 모임은 생겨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읍면동이 하나가 지금 생겨나고 있는 그 예 중에 하나가 아까 암사 생태숲, 여기도 하나의 작은 모임 아닙니까? 그런 모임들이 전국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하다. 근데 거기에 이제 조직하고 그게 리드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함께 하는 이런 이 교육과정 또는 자격증 과정, 워크숍은 1년에 한 4번 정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에 이제 매주 토요일 날 오후 3시에 회장님께서 대모산에서 맨발 강의 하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거와는 별도로 또는 그 중에 하루 정도는 온라인으로 전국의 우리 예비 회원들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실제로 와서 대모산에 올 수 있는 사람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전국에 우리 지금 지회 지부에서 모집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함께 걷자 해서 걷는 게 아니라 이 매월 한 번 있는 회장님의 강의에 줌으로 참여해서 이 뭐랄까요, 우리 의식도 느끼고 함께 하고 있음도 느끼고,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깨닫고 하는 그런 일종의 회원되는 세리머니랄까요, 그런 과정으로서의 회장님의 맨발 강의가 실시되면, 제가 보기에는 이 강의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전국적으로 우리가 홍보하잖아요. 널리 줌 주소를 홍보하면서 함께하자고 청하는 과정 자체가 우리 맨발 걷기 운동을 홍보하는 그런 이 과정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저는 회장님께서 한 번쯤 시간을 월 1회 내셔가지고 줌으로 하기 때문에 길게 할 수는 없습니다. 1시간 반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줌 워크숍, 줌 강연 이걸 한번 정리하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에 SNS를 활용한 홍보인데요. 사실 요즘에 시대가 SNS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 카카오톡이 그 중에 하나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1,500명이라는 한계 때문에 이 1,500명, 앞으로 이제 1,500명짜리 방이 여러 개 생길 텐데 그걸 다 이거 회장님 둘러볼 수도 없기 때문에 이제 회장님 계신 방은 메인 방이 되고 나머지 방은 좀 약간 좀 메인이 아니라 좀 그 서자 취급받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뛰어넘기 위한 뭔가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아무튼 SNS의 활용을 위한 전략을 우리가 아주 적극적으로 세울 필요가 있고, 오늘 오신 분 중에 특히 젊으신 분들이 SNS 전사로서 함께 이렇게 뭔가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유튜브는 맨발 걷기를 다룬 유튜버들이 이미 있습니다. 책을 소개한다거나 또는 맨발에 대해서 거론하는 유튜버들이 있는데, 가능하면 그들을 한번 좀 초청해가지고 이런 유튜버 합동 워크숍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한 끼 밥을 먹는 걸 수도 있고 해서 회장님과 파워 유튜버들이 대담하면서 그 모든 유튜버들이 동시 중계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유튜버가 가진 그 확산력을 우리 최대한 활용할 필요가 있다.
제가 잠시 이렇게 검색해봐도 제가 유튜버 맨발걷기 연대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만은 어싱스쿨이라고 황기준이라는 분이 계시고 메가더 스쿨의 정은서 이 두 분이 막 이렇게 서로 이야기 주고받는 게 있더라고요. 정규재의 펜앤마이크에서는 이 박석순 교수를 대담하면서 또 이 유튜버들이 했고, 그래서 유튜브는 보면은 막 몇십만 명이 보잖아요. 30만 명, 50만 명. 그래서 우리가 4천만 시대를 열려면은 유튜브나 SNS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될 것 같다. 여기는 아직 지금 포함시키지 못했습니다만은 그런 의미에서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해가지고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전국에 회원 가입하시는 분들이 앱에 가입하면 앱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들이 적극적으로 제공되는, 그냥 와서 보면 되는 게 아니라 배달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면은 이 4천만 시대를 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자체와 교육청을 대상 홍보인데요. 교육감, 단체장, 지방의원 대상 이런 홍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방의원으로서는 우리 김광심 의원님이 아주 모델이 될 만한 역할을 하고 계시는데 전국의 지방의원들이 협의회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분들이 맨발 걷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다양한 우리 구상을 만들어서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교육감들도 마찬가지죠. 제가 함께했던 노옥희 교육감이 얼마 전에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는데 저는 제가 맨발 걷기를 소개했거든요. 울산지구장도 소개했는데 함께할 시간을 갖지 못한 거예요. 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적극적으로 권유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단체장들도 마찬가지죠. 시장, 군수구청장, 그 다음에 시도지사 이런 사람들 역시 맨발 걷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어떻게든지 간에 그런 이벤트를 만들고 포럼을 한다거나 해가지고 우리가 좀 접근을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교육연수원장을 했기 때문에 이 교사 연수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서 교사들이, 특히 체육교사들이 먼저 할 수도 있겠고요. 교사들이 자기 건강을 위해서도 함께 하자. 요즘에 퇴임 교사들에게 권유해 보니까요. 지금 광주 같은 경우는 지금 퇴임 교사 한 20명이 지금 걷고 있어요. 바로 그냥 전파가 됩니다. 퇴임 교사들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매월 전 국민 맨발 걷는 날을 하루 정도 우리가 정해서 매월 하루는 전 국민이 걷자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셋째 주 토요일로 잡아봤습니다만 첫째 주도 좋고 하루를 정해서 우리 전국의 맨발 지금 지부지회 모든 회원들이 그날은 걷는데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캠페인 하면서 걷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큰 플래카드도 중요하지만 작더라도 A4 용지 한 페이지짜리 이 작은 홍보물을 코팅해가지고 산길에 걸어놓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숲길에. 그래서 그런 일종의 캠페인의 날로 전국민 맨발 걷기 캠페인, 이걸 매월 하루 정도는 우리가 하자. 왜냐하면 지금 이미 우리는 매월 걷고 있기 때문에, 매일도 걷고 있기 때문에 매월 하루를 잡아가지고 전국에 함께 공동행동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의미를 붙일 뿐이지 이미 걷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국민 맨발 걷는 날을 정해서 그때 이제 시장도지사, 군수구청장들을 불러 모셔서 같이 걸으면은 그 자체가 또 이벤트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월 전국민 맨발 걷기 캠페인의 날을 한번 정해서 추진해 보자는 거고요. 그다음에 환우 카페가 있는데요. 저도 이제 이래저래 해서 요것 때문에 한번 조사해 보니까 당뇨병은 당뇨병대로 다양한 사람들의 카페가 있고 카페에 적게는 몇천 명, 많게는 몇만 명이 들어있거든요. 그 카페지기들과 함께하는 일종의 그 연대 행사도 필요하죠. 우리 회장님하고 이렇게 건강과 관련된 그런 권위 있는 그런 지도자들과 함께 그런 카페지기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같이 뭔가 더 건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그런 공동의 모색을 하고 토론도 하고 하면서 그들을 좀 끌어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들이 지금 카페지기나 이런 이 환우 카페들이 주로는 이 병원으로 인도하는 데 주로 활용되고 있어요. 아, 어디 병원에 좋더라 이래가지고 그러는데 오히려 그렇다고 우리가 병원에 가지 말라고 할 필요는 없지만 그분들에게 맨발 걷기를 먼저 할 수 있도록, 맨발 걷기는 선택이 아니라 기본이다. 그걸 하고 병원에 가더라도 라고 해서 환우 카페를 통한 홍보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의사들 중에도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의사 중에 개념 있는 사람들은 벌써 이 의미를 알고 뭔가 함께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는 긍정적인 그리고 이렇게 함께할 의지가 있는 의사들부터 만나가지고 저는 뭔가 좀 그들과 함께하는 프로젝트를 세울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포항 지역 같은 경우는 포항 보건소랑 같이 하고 있잖아요. 전국의 우리 지부지회들이 그 지역 보건소랑 함께 협력해가지고 체크하고 함께하는 운동으로 하면은 못할 게 없다는 거죠. 보건소만 해도 이 공공의료기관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해관계로부터 좀 자유롭고 해서 이 광주 서구보건소도 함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건소들과 의사들과 함께하는 협력을 통해서 데이터를 축적하고 사례를 축적해서 가야만 4천만 시대가 열릴 수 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지금도 치유 사례를 수집하고 있습니다만은 치유 사례를 수집해가지고 다양한 카드 뉴스랄지 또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전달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이 컨텐츠를 가공하고 확산시키는 거야말로 이제 맨발 걷기 운동이 그냥 나 혼자 걷기로부터 모두가 함께 걷기 운동으로 확산되는데 중요한 메가가 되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대구에 갔을 때 대구 우리 회원님들이 무심코 하는 말 중에 우리 이 맨발 걷기를 홍보하러 가자라고 하는 말을 홍보가 아니라 홍익하러 가자라고 한다는 말로 표현하는 걸 보고 제가 굉장히 심쿵, 정말 가슴이 울렸는데요. 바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모든 활동들이 바로 홍익이라고 하는 홍익인간의 정신이라고 우리 단군 할아버지 때부터 내려온 그걸 실천하는 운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맨발 걷기를 홍보하자. 아까 월 1회도 맨발 걷기 홍보하는 날들 넘어서 가지고 홍익하는 날로 만들어보자. 그래서 홍익정신과 이렇게 우리의 활동을 적극 연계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시간이 좀 흘렀는데 제가 이제 여기 그 안내문에는 웹 포스터 제작하고 구글 설문 활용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제 시간이 좀 넘었기 때문에 이 3시 10분까지니까 제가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여기 저희가 지금 이 방금 우리 안승문 부회장님 말씀이 뭐 너무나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너무나 준비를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조금만 시간을 세이브 해가지고 여기 참석하신 오늘 저 김방신 고문님 그리고 몇 분들 이야기를 잠깐 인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하시죠.
예, 그렇게 하죠.
예.
제가 하기로 했던 건 나중에 따로 시간을 좀 만들어 보기로 하고요.
예.
우리 제 말씀에 이어서 좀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라고 하는, 제가 원래 3시 10분까지가 제 시간으로 되어 있으니까 한 8분 정도만 있습니다. 김방신 의원님 또 다른 분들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